밥 줄까, 양파? 밥 줘? 밥 줘? 밥 줘? 밥 줘? 야, 네가 좀 더 크게 격렬하게 대답을 해야 사람들이 널 보고, 그러면 사람들에게 광고를 보고, 그러면 내가 돈이 좀 더 더 들어서 너한테 밥 같은 걸 더 많이 사줄 수 있지, 멍청아. 왜 계산을 못해. 새끼야, 그건 미적분학 못해도 할 수 있는 거잖아, 양파. 그치? 야, 사람들이 광고에 한 번 노출될 때마다, 한 번 노출될 때마다 한 일 점 오 원씩을 내가 받을 거야. 이 원, 일 점 오 원 아마 광고마다 다르겠지만은. 근데 하여튼 만약에 네가 야옹거릴 때 네가 있잖아, 있잖아. 대답을 내가 야, 뭐 밥 줘, 밥 줘, 밥 줘, 밥 줘 다섯 번 할 때는 네가 야옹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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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옹 이렇게 대답하면은 사람들이 밥 달라 그럴 때마다, 밥 줄까 그럴 때마다 시-, 대답하는 신기한 고양이라고 너를, 응? 사실 넌 본 적도 한 번도 없고 널 만난 적도 한 번도 없고 널 이해해 본 적도 한 번도 없지만은 나한테 왜 두들겨 맞는지 사람들은 모르지만은 그래도 사람들은 너를 밥 줘라고 얘기할 때마다 대답하는, 매번 대답하는, 꼬박꼬박 대답하는, 귀엽게 대답하는 신기한 고양이라고 추켜세우고 그게 막 퍼지고 자기들끼리 깔깔거리고 웃고 양파는 참 귀엽네요, 눈화장이 짙네요 그렇게 이제 댓글을 달 거란 말이지. 그러면은 그러면 새끼야, 니도 좋고 나도 좋고 어차피 내가 방송한다고 한 달에 막 사만 원쯤 버는데 그 중에 니가 버는 돈이 이 새끼야 천 원 정도밖에 안 되는데 막 그렇게라도 해야 인마 니가 좀 양심이 있을 거 아니야. 그지 양파야? 야, 뭐 그래서 밥 줄까? 밥 줘? 대답도 안 하네 이 새끼지. 밥 줄까? 밥 줘? 이걸 좀 밥 줘, 양파. 진짜 대답 안 해? 밥 줄까? 대답하기 싫은가 봐요. 뭐 어쩔 수 없죠. 여러분 방금 그 얘기는 잊어주세요. 비꼴려고 한 얘기.